안녕하십니까. 미국 알라바마 대학 경제학과에 재학 중인 이준수입니다. 네, 사대부고 이십칠 회 졸업생입니다. 어, 저희 동문, 어, 김진혁 군으로부터, 어, 개인 소개도 하고, 어, 여러 가지 질문에, 어, 비디오로 답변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이렇게 인사드리고 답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선 제 소개부터 간략히 드리겠습니다. 저는 팔십칠 년도에, 어, 그동안 다니던 국방연구원을 그만두고 미국 유학을 떠났었습니다. 그로부터 사 년 후 미시간 주립대학에서 계량경제학으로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졸업할 수 있었습니다. 첫 직장은 테네시주 내슈빌에 있는 밴더빌트 대학에서 조교수로서 칠 년 동안 일을 했고, 어, University Central Florida에서 부교수로 오 년 동안, 어, 일을 했고, 어, 이곳 알라바마 대학에는 이천삼 년에 와서 정교수가 되면서 이제 십팔 년 동안 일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살고 있는 이곳은, 어, 터스칼루사라는 조그마한 학교 타운입니다. 이 학교 타운에 우리 사대부고 동문이 두 분 더 계십니다. 어, 의사이셨던 십팔 회 선배님, 또 작지 않은 비즈니스 사업을 하고 계시는, 어, 우리 이십팔 회 후배가 있습니다. 우리 세 명 또 가족과 함께 일 년 전에는, 어, 멕시코로 크루즈 여행을 같이 가기도 했었지요. 우리 김진혁 동문이 여러 가지 질문을 하였는데 잠시 화면을 바꾸어서 질문에 답하려 합니다. 네, 이 화면이 우리, 어, 김진혁 동문으로부터 어, 받은 카, 카카오톡 메시지입니다. 어, 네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어, 첫 번째와 두 번째 질문에는 이미 답변을, 어, 어, 얼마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어, 다만 후반 부분, 어, 두 번째 질문의 후반 부분에 대해서는, 어, 보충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미국에서 경제학 교수로 지내는 것은 제게는 즐거움이었었고, 어, 그리고 축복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경제학이라는 학문이 주는 즐거움도 컸었고, 또 연구하는 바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여건에 크게 만족해왔습니다. 또 미국이라는 사회가 자기의 능력만큼 또 자기 자신이 노력하는 만큼 보상이 있어 왔다고 생각합니다. 즉, 사회 보상 체계가 교수 사회에서도 큰 흐름에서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봅니다. 예, 같은 과 동료라고 하더라도 연구 성과에 따라서 시간이 지나면은 급여도 두 배, 세 배, 또 그 이상 차이가 나는데 큰 불만이 있을 수 없는 그런 체제입니다.
한편으로는 그래서 더 힘들다고 얘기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육십 살 넘은 교수나 삼십 대 초반의 젊은 교수나 관계없이 똑같이 성과를 요구하니까요. 원로 교수라는 개념도 없고 나이 들었다고 봐주는 경우도 없습니다. 은퇴하는 순간까지 똑같이 일하는 것을 기대하니까요. 예, 그 다음 질문은, 어, 경제학 질문입니다. 예, 코로나 사태 이후에 양적 확대에도 인플레 영향, 염려가 없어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제로 금리를 동결한다라는, 어, 중앙연방위원장 파월 의장의 말에 신빙성이 있는지, 예, 어, 쉽지 않은 그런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예, 이번에, 어, 이 팬데믹 시츄에이션이, 어, 이천칠 년에 있었던 financial crisis와, crisis와 비슷한 면이 많이 있습니다. 예, 우선 통화 증가를 본다라면은 그때와 당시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어, 이 엠원, 어, 머니 스톡의 그 개념으로 봤을 때 통화 증가가 굉장히 급격히 일어났었죠. 예, 사조 달러 규모에서 십팔 조 달러 규모로 이렇게 증가했었죠. 예, 이천칠 년 당시에 그 증가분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습니다. 당시에는 엠원의 통과, 어, 통화량 어, 증가보다는, 어, 그때 부도가 난, 어, 그런 부동산이라든지 그런 위험 자산을, 어, 중앙정부가 대신 획득하는 그런 양적 완화의 그 조치로서 중앙은행 자산이 크게, 어, 증가됐었죠. 여기 빨간 거로 보이는 부분이 그 위험 자산의 증가입니다. 어, financial crisis 전에는 일조 달러 규모가 안 됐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조로 그 증가했었고, 어, 그래서 사조까지 증가를 했는데, 어, 그때 이 규모의 그 증가분이 커졌다고 그래서 그때 난리가 났었죠. 제가 기억하기에도 당시에 연방위원장이었던 우리 그 버냉키 교수, 어, 예, 어느 날, 어, 워싱턴 디씨의 한 술집에 가서, 어, 술을 엄청 먹으면서, 어, 경제 지표가 너무 나쁘다고 그렇게 한탄했다라는 그런, 어, 기사를 제가 읽은 기억이 있습니다. 어, 그렇듯이, 어, 또 많은 사람들이 경제 위기가 끝나고 나면은 인플레가 발생할 거라는 그런 전망을 많이 했었죠. 어, 그 전에 중앙은행 은행장이었던 그 그린스팬은, 어, 통화 증가는, 어, 당연히 인플레를 수반한다라는, 어, 그런 식으로 공언하듯이 전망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십오 년 지난 이후에 지금 생각해봐도, 어, 통화 증가에 불과해도 인플레 영향이 그렇게 크지 않았었습니다. 어, 어떤 경우에는, 어, 진짜 퀴즈 같다는 그런 얘기를 하는 분들도 있었죠. 어, 그런 면에서 며칠 전, 어, 뉴욕 타임즈의 칼럼니스트에는 우리 노벨상 수상자인 폴 크루그만은 어, 이번에도 염려할 것이 없다고 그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적지 않은 경제학자들은 염려를 많이 하고 있죠.
어, 인플레 또 경기 침체에 대한 어떤 걱정들이 많이 있지만은 또 다른 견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한편으로는 우리 이제 팬데믹이 끝나면은 혹시 경제 확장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도 있죠. 실제로 천구백십팔 년, 십구 년 팬데믹이 끝나고 나서, 어, 경제 확장이 십 년 동안에 크게 일어났었죠. 어, 대공황 일어나기 전까지 아주 크게 일어났었는데 이번에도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 어, 그렇게 기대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 어, 어, 제로 금리를 동결한다라는 그런 거는 이런 장밋빛 그 경제 전망에 기초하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예, 어떤 견해가 많을지, 어, 아무도 잘 모르죠. 제 견해로서는, 어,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본다 그러면은 그래도 경제가 연착륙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첫 번째 이유로서는 주축동화가 달러이니까, 어, 미국에서는 그렇게 돈을 무섭게 쓰더라도 영향이 여태까지 제한적이었었고 또 경제가 회복할 거로, 할 것으로 보는 그런 견해가 적지 않게 있습니다. 예, 지난 수년간, 어, 말씀드린 것처럼, 어, 예, 인플레에 대한 영향이 그렇게 크지 않았던 것도 있었으니까요. 어, 또 두 번째 이유로는 우리 대공황 때와는 달리 경제학 기반이 굉장히 단단하고 대응을 잘해왔던 그런 실력이 여전히 그리고 이번에도 다시 발휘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도 있기 때문입니다. 예, 어려운 질문이었지만은 그냥 대략 이 정도로 이렇게 충분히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마지막 질문은, 어, 미국 유학 이민을 원하는 동, 어, 원하는 동무를 위한 조언. 예, 어떻게 답변을 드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제 개인적인 경험을 이렇게 말씀드리면 좋겠네요. 저는 졸업 후에 미국에 남아서 있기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돌이켜 보더라도, 어, 그때 귀국해서 봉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은 여러 가지 고려해서 미국에서 살기로 결정했는데, 어, 돌이켜보건대 저희 커리어나 또 저희 가족들을 생각하면은 정말 잘한 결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아들의 아이들에게는 마음껏 그들이 하고 싶은 일을, 어, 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었다는 것이 큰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저희 작은 신앙을 바탕으로 하는 말씀들이, 말씀입니다만은 그동안 은혜를 많이 받고 또 축복의 삶을 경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한 일이죠. 어, 또한 하는 만큼 또 능력을 발휘하는 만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미국 시스템에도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미국 기회가 많은 나라입니다.
제가 회장으로 봉사했던 그 전미경제학회 회원 중에는 한국서 교수 생활을 하다가 은퇴를 하시고 또 그러고 나서 미국으로 넘어와서 조교수부터 다시 시작해서 이제는 팔십 세가 넘으셨으면서도 여전히 활동하는 분도 계십니다. 비슷한 경우로 이 타운의 교환교수로 오셨다가 어, 미국에서 조교수, 한국에서는 조교수 생활을 했지만은 미국에서 조교수 생활을 하면 다시 잡으면서 생활을 하시고 또 신학교도 가시고 또 육십오 세가 넘어서 목사 안수도 받은 분도 계십니다. 또한 이곳 알라바마 아, 출신 박사의 얘기인데요. 공사 출신으로서 공군에서 영관급 장교로 일하다가 제대도 하고 어, 그러고 나서 미국의 조교수로 어, 다시 어, 지원을 해서 어, 잡을 잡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한 오십오 세쯤 되는 분인데 어, 제가 박사학위 논문 심사위원으로 참여하기도 했었죠. 나이, 출신, 국적, 성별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나이도 물어보지 않는 그런 시스템이기도 하죠. 조금이라도 나으면 채용하려고 하는 그런 미국의 큰 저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회의 땅인 것 같습니다. 물론 아시다시피 여러 가지 사회 문제도 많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처음 정착이 좀 힘들기도 하겠죠. 영어 등 여러 제약이, 어, 제약을 넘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회가 있다면은 적극적으로 권하고 싶습니다. 의지가 있으면은 길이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자녀들에게도 그런 기회가 있다라면은 그렇게 도전해 보라고 얘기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답변이 충분히 됐는지 모르겠네요. 예, 여기 제 이메일, 어, 주소를, 어, 여기 보였는데요. 예, 혹시 질문이 있거나 또 저랑 얘기하고 싶으면은 한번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 소개와 또 제 답변에, 어, 이렇게 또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